자, 여러분은 지금 신형 카니발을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신형 카니발을 요즘 보기 힘들죠. 저희 최초로 공개하는데, 자, 보세요. 디테일을 보세요. 되게 단순하면서도 뒷모습이 무슨 어벤져스 주인공 같이 생겼죠? 이야, 광명에서 오고 있네요. 광명시장에 임시번호판 붙어있는 거 보니까. 아, 정말 저도 저 차를 타고 싶을 정도로, 어, 이제 승용차라, 아, 승합차, 뭐 봉고차 이런 느낌이 안 들고요. 야, 그냥 이렇게 약간 쏘렌토 디테일가 좀 비슷하면서, 어, 연비는 삼 등급 나와 있네요. 자, 휠 베이스 한번 보세요. 휠 베이스 이따구로 생겼고요. 아, 위층에는 저기 또 색깔이 또 다른 놈이 있네요. 자, 바퀴 모양이, 이 휠 모양이 비, 어, 비슷한 거 보니까, 똑같은 거 보니까 이게 옵션이 같은 놈들이에요. 보니까 같은 놈들이고, 어, 그때 우파푸른하늘이 말했듯이 약간, 어, 단차가 이, 있다 그러는데 저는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고요. 색감도 큰 차이 모르겠습니다. 색깔 이쁘게 잘 빠졌는데요. 와, 색깔 잘 빠졌고, 아, 진짜 뭐 차가 아직 썬팅도 안 한 차라 멋있, 어떻게 또 팔려나가네요. 아, 저도 지금 솔직히 차를 구입한다면은 여지없이 바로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어. 제가 볼 때 카니발 이 전 단계 모델이 중고가가 많이 폭락할 걸 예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좀 머니가 부족하신 분들은 카니발 이 전 단계도 아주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멋진 차들을 가다가 만났네요, 여러분. 자, 이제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 와, 씨, 정말 멋있다. 자, 보시죠. 와, 색감 봐요, 색감. 아, 진짜 우파가 얘기했듯이 색깔이 좀 다르네요. 이 플라스틱에 입히는 거랑 여기 입히는 거랑 좀 다르네요. 와. 자, 이제 좀 가까이 가서 앞대가리 한번 볼까요? 자, 밑대가리는 이렇게 생겼네요. 밑대가리. 오. 자, 뒤에 봐도 저기 차 보이시죠? 앞대가리? 이렇게 생겼어요. 멋지게 생겼네요. 오. 드디어 나왔구나. 뉴, 어, 신형 카니발. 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 엘이디 보이시죠? 와, 잘 가라.
와, 죽이네요. 자, 보시면 이 휠 모양이 어, 무슨 해바라기 같기도 하고요. 어, 뭐 상당히 아름답고 견고하고 타이어가 컨티넨탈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어, 타이어에 돈 좀 썼고요. 국산 타이어를 안 넣네요, 이번엔. 그리고 시트가 어, 갈색으로 아주 고급져입니다. 갈색 그, 어. 자, 보시면 저기 썬루프가 달려 있는데 파노라마가 아니고 그냥 자그마한 썬루프가 달려 있네요. 차 크기에 비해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조금 뭐랄까 어, 생산 원가를 좀 줄이기 위한 노력이 아니었을까. 썬루프가 조그만 게 들어갔다는 게. 그리고 보시면은 어, 루프탑 달려 있고요. 또 뭐가 장점이 있을까? 어, 디엠비 안테나, 샤크 안테나 달려 있네요. 그러니까 이 모양이 기존의 이런 승합차라는 느낌보다도 굉장히 알브이차, 그냥 승용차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지금. 그래서 저런 디엠비 안테나, 샤크 안테나, 뭐 루프탑, 그리고 의외로 어, 크기가 작은 어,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의 그 무거움, 그리고 연비를 향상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많이 절약을 했고요. 어, 또 뭐가 있을까? 아무튼 차가 뭐 다 거기서 거기죠. 이제 스마트폰에 한계가 왔듯이 자동차도 이제 거의 옵션에 한계가 왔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이 아직 들어가긴 좀 위험하고요. 그래서 이 카니발은 지금 어, 타기에 좀 최적화된 차 같고요. 특히 가족이 많거나 버스 전용 차선을 이용해야 되시는 분들, 어, 여섯 명 이상씩 태우고 그런 분들한테 아주 효율적인 차죠. 자, 지금까지 어, 카니발 리뷰였습니다. 카니발 축제로 다 같이 가시죠. 자, 국내 최초로 이 차 안, 차 안에서 어, 달리면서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어, 가끔 가다가도 이렇게 신차들을 이렇게 도로에서 만나면은 이렇게 찍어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어, 많이 보시고. 어, 근데 무섭네요. 운전하면서 촬영하려니까. 어, 목숨과 바꾼 촬영이었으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판 눌러가세요!